예, 다 같이 하십시오. 예, 아현이 보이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 복음의 언약 속에 이 가정을 축복하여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또 열매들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는 가정이며 언약의 말씀이 전달되고 심어지는 가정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이 시대에 쓰실 귀한 렘넌트들이 성장하는 가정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현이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딸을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옵시고 바벨론 포로 시대 때 다 무너지는 그때에 포로에 끌려간 그 현장에 에스더 같은 아름다운 언약의 딸이 일어서서 한 시대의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보였듯이 아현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시고 앞으로의 삶과 모든 일들 속에 아름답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만남의 축복과 모든 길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 하나님의 쓰실 렘넌트의 축복과 남은 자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하합니다.